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답십리역에서 60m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르텐 바이 트리마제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르텐 바이 트리마제는 컨템포러리 하이엔드 오피스텔에서 상당히 럭셔리한 오피스텔입니다. 대한민국 건설업계 1군 브랜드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공합니다. 모형도를 보시면은 지하 5층에서 지상 15층 규모의 오피스텔이며 한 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5층에서 지하 1층까지는 주차장이고 1층은 근린생활시설, 2층부터 15층까지가 오피스텔입니다. 주차는 202대 가능합니다. 서울에서는 보기 드문 자주식 주차로 대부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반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대지는 574평이 넘고요. 전용면적 40타입, 55타입, 56타입으로 구성됩니다. 대다수가 투룸 투베쓰 구조입니다. 투룸 투베스라 하면 방 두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대문 청량리 근처에는 이렇게 전용 면적이 15평이 넘으면서 투룸 구조는 근 한 10년 동안 2%만 공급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희소성이 있죠. 희소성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만큼 찾는 사람이 많고 경쟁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트리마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조식 서비스를 비롯해서 세탁 서비스까지 일상에서 일어나는 필요한 서비스를 거의 다 제공합니다. 그래서 내가 호텔에서 살고 있나 할 정도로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입주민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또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르텐 바이 트리마제 현장 위치입니다. 그리고 답십리역 5호선 답십리역이 60초 거리, 정말 초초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컨템포러리 하이엔드 오피스텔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답십리 초등학교라든지 용답 초등학교, 그리고 저기 군자 초등학교가 있어서 학세권 아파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2호선입니다. 2호선인데 2호선 그 신답역이라든지 용답역이 2호선인데 2호선을 타시면은 강남까지 10분이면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교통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개발 호재로서 용답동 재개발 구역이 있고 저쪽에 보시면은 장안평 자동차 산업 복합단지가 있는데 아마 두 군데가 이제 개발이 된다면은 상당히 트리마제는 상당히 자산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청량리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개발이 엄청 많이 돼가지고 아마 환골탈태를 했다? 그 표현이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가 유니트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5, 6B 타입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5, 6B 타입은 방 2개, 화장실 2개, 그러니까 투룸 투베스인데요. 근데 알파룸 있어가지고 방 3개라고 표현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알파룸인데 여기는 지금 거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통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는 이제 여기가 진정한 거실인데, 거실에는 이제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 주방이 기역자 형태로 돼가지고 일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동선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LG 오브제 냉장고입니다. 이렇게. 밑에는 이제 냉동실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다 빌트인 시스템인데 LG로 이렇게 다 거의 다 했습니다. LG가 세계적으로 그 가전제품은 이제 알아주잖아요. 그리고 거실 한쪽 편에는 여기가 이제 그 세탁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이제 세탁기고 밑에는 이제 건조기고요. 옆에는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도 수납 공간이 곳곳에 있는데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타일러. 물론 LG 스타일러입니다. LG. 그리고 옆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 일단은 먼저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탁실을 갖다, 아니, 제 세탁실이 아니죠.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부부욕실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제 안방을 이제 가로지르면은 이제 작은 방이 보입니다. 작은 방. 자, 거실에 있는 이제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에 있는 욕실은 샤워실도 있고 꽤 나름대로 넓습니다. 욕실이. 그리고 현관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됩니다. 이렇게 중문이. 그래서 소음이라든지 먼지를 차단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신발장이 상당히 넓고 큽니다. 계속해서 다른 이제 그 유니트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5C 타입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5C 타입도 투룸 투베스, 그러니까 방 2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도를 지나면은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거실은 이제 상당히 넓고 짜임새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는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이제 기역자 형태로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옵션인데 냉장고인데요. LG 제품입니다. LG 제품. 이렇게.
드디어 트리마제가 지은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하이엔드 라이프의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에도 수납 공간인 붙박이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트리마제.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스타일러. 물론 LG입니다. LG 스타일러. 그리고 이 타입의 특색은 파우더 룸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우더 룸 이제 옆에는 이제 화장실, 이제 안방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센트럴 서울에서 만나는 르텐 바이 트리마제. 서울의 중심을 대표하는 교통의 요지로 편리한 2호선 이용과 5호선 답십리와 3번 출구 유심히
그리고 또 복도를 지나면은 이제 또 다른 작은 방이 나옵니다.
20분 태종역 대한민국 3대 중심업무지구 중구
그리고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 쥐리의 비즈니스 라인 중심으로 제주도장
이제 복도 한 끝에는 이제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세탁기고 밑에가 건조기입니다. 그리고 이 타입의 또 다른 특징은 신발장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있고요. 반대편에도 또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저와 같이 르텐 바이 트리마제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르텐 바이 트리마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이렇게 고급 자재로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답십리역에서 20초 거리 초초역세권 오피스텔이고요. 주변에 개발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입주 후에는 계속해서 자산가치가 올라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트리마제 프리미엄.
트리마제 커뮤니티 시설을 갖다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guest room이 있고 비즈니스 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런 이제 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는 좀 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guest room이랑 비즈니스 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럭셔리한 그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요. 나름대로 그 고급 퀄리티를 다 갖춘 그 트리마제입니다.